차승원, 삼시세끼, 제작진 얼마나 들볶았으면 피디 작가가 안 하겠다 선언. 엑스포츠뉴스 정민경 기자, 차승원이 삼시세끼 라이트 후일담을 전했다. 이십이일 방송된 티비엔 삼시세끼 라이트에서는 차승원과 유해진이 요리가 좋다, 사람이 좋다라는 코너를 통해 김치 사건의 전말부터 못다한 뒷이야기까지 전하며 긴 여름의 마지막 장을 꽉 채웠다. 이날 차승원은 고사리를 짧은 시간 동안 볶아 식감을 살린 고사리 볶음, 사골 육수를 활용한 구수한 된장찌개 등으로 먹음직스러운 아침 밥상을 완성했다. 보글보글 끓어오르는 찌개의 자태에 나영석 피디도 맛있겠다 며 입맛을 다셨다. 이날 삼시세끼 라이트는 마지막 방송을 맞아 요리가 좋다, 사람이 좋다 코너를 통해 그간의 추억을 되새겼다. 차승원은 개인적인 바람이 있다면 이거보다 시청률이 조금 더 오르고 끝나면 두루두루 해피하지 않을까 싶다 며 삼시세끼를 마무리하는 소감을 전했다. 그러자 나영석 피디는 죄송한데 얼마 전 민원이 접수됐다. 양은정 피디와 최재형 작가가 이렇게 출연자가 전화를 자주 하면 나는 안 하겠다고 하더라 고 폭로해 웃음을 자아냈다. 나 피디는 툭하면 차승원이 피디 작가에게 전화해서 시청률 어떠니? 편집은 잘하고 있니 한다 고 전했고, 차승원은 타깃 시청률은 수도권 전국은 했다 며 재연의 현장을 폭소케 했다. 이를 듣던 유해진도 프로그램에 대한 애정이긴 한데 버릇은 못 고치는 것 같다. 얘기 들어보니까 차승원이 들들들들 볶아서 인간 들기름 이다 고 전해 현장을 폭소케 했다.